안녕하세요, 유튜버 JeongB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요, 어, 저번에 시즌 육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이렇게 영상 찍어봤는데, 어, 오늘은 시즌 패스 차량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네, 우선적으로는 제가 지금 시즌 패스 지금 레벨이 육십육이에요. 네, 우선적으로는 시즌 패스 차량들 세 개를 간단하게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랭킹전을 달려보는 이렇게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우선 첫 번째로는 요 왕문어라는 왕문어라는 그 아이템 카트, 아이템 레어 카트가 있어요. 우선적으로 요거는 속성은 좀 이따 보고, 그리고 요 핑크 스쿠터, 이것도 레어인데 아마 이게 스피드 차량일 거예요. 네, 그래서 스피드 차량 한번 달려보는 시간도 가져볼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전드 차량 나이트 이글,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카트를 이렇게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적으로는 성능을 좀 알아봐야겠죠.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는 이 왕문어, 왕문어 같은 경우에는 이 드리프트, 가속도, 커브, 부스터 시간, 게이지 충전은 우측 상단에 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어, 이건 레어 카트이고, 요것은 아이템전에서 구름을 먹고, 먹물구름으로 변경을 해주고, 약간 높은 확률로 물폭탄, 물파리 공격을 방어해주고, 아이템전에서는 물파리가 얼음 물파리로 레벨업이 됩니다. 이렇게 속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그 핑크 스쿠터가 있죠. 핑크 스쿠터. 어, 핑크 스쿠터가 여기 있네요. 어, 핑크 스쿠터는 레어 등급의 스피드 카트이고요. 우선적으로 드리프트는 육백육십육, 가속도는 칠백육, 커브는 육백구십육, 부스터 시간은 육백삼십, 그리고 게이지 충전은 팔백칠십구로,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종류, 종류의 카트들은 게이지 충전이 좀 높은데, 요거는 레어 등급 차량 치고는 게이지 충전이 좀 높죠. 네. 그리고 요것은 레벨업을 게이지 충전이 좀 높기 때문에 아직 강화를 안 했는데 강화를 해드리, 해, 해볼게요. 지금 크리스탈은 좀 많기 때문에 레벨업 하는 데는 좀 무리가 없죠. 네, 일단은 요, 요것은 게이지 충전량이 좀 높기 때문에 게이지 충전량을 오로 한번 두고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속도 십을 찍어주고 드리프트 십, 그 다음에 게이지, 아, 게이지는 좀 이따 저 오 해주고 부스터를 오로 이렇게, 아, 시, 부스터를 십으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레전드 카트죠. 요 나이트 이글 시즌 패스의 그 최종 보스 나이트 이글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리뷰를 할 건데, 이건 드리프트가 칠백칠십팔, 가속도가 칠백구십오, 커브가 팔백육, 부스터 시간이 칠백오십칠, 게이지 충전이 칠백구십칠로 어, 이게 약간 뭐라 해야지, 핑크 코튼의 조금 상향 버전이더라고요. 보니까 어, 핑크 코튼 성능을 보자면 우측 상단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아무래도 나이트 이글이 조금 더 높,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우선적으로는 아이템부터, 아이템 카트부터 차차 이렇게 해볼 예정이고, 아, 그리고 이 그랜드 피아노랑 섀도우 셰프는 제가 나중에 시간 또 내서 이렇게 한번 달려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큐피트까지, 이거 큐피트는 뭐 교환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라서 일단 가-, 할 거고, 그리고 왕문어부터 이렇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문어 랭킹전 팀, 아이템 팀으로 돌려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성능이 물파리를 얼음 물파리 해주고 구름, 먹구름을 먹물구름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성능이 있죠. 네, 일단은 제가 싫어하는 맵, 그 공동묘지 맵을 이렇게 밴을 해주고요. 아마 핑크 스쿠터랑 나이트 이글은 그냥 파-, 타임 어택 영상으로 이렇게 대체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가시기 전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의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립니다.
같은 팀 길막은 안 돼요.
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했고요. 아, 아이템 다 뺏겨버렸네요. 아이고, 여기까지 와버렸네. 자, 일단 달려주고요. 와, 이거 셋 방금 아팠다, 이거 방금. 아, 미사일 쏴주고 나 맞았고, 일단은 물, 얼음 물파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우선적으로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얼음 물파리가 나왔고요. 미사일 이렇게 나왔는데, 아, 상대 팀원이 지금 다 뒤에 있어가지고, 아이고, 어우, 많이 아픕니다요. 나 아이템은 좀 아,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또 밀릴 수 있, 있기 때문에. 일단 미사일 쏴주고, 물팔 쏴주고, 예, 얼음, 얼음 물팔이 좀 얼었고요. 일단 이렇게 꺾어주고, 아, 이거, 여기 실수를? 여기서? 자, 얼음팔 나왔고요. 아이고, 쉴드 썼나 보네요. 아, 마지막 바퀴다 보니까 조금, 아, 잠깐, 이거 부지치지? 아, 일단 완전을 해야 되거든요? 완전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완전을 했고요. 어, 레어 등급 치고는 성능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레어 등급 치고는 성능이 진짜 나쁘지 않아요. 제가 이 카트를 가끔 쓰거든요. 가끔 쓸 만큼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다음 카트는 그 핑크 스쿠터 있죠. 핑크 스쿠터 그 스피드 카트여서 일단 이렇게 맞춰주고, 카트를 핑크 스쿠터 일단 레벨 오를 아까 맞춰놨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해주고, 스피드 팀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 이글도 아마 랭킹전으로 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렇게 막아주고 밴을 해주고, 아, 제가 얼음마법을 잘 못해요. 그래서 아, 근데 제가 핑크 스쿠터를 지금 처음 타봐가지고 잘 달릴 수 있을지가 좀 의문, 의문입니다. 순위권을 잘 지켜줄 수 있을지가 좀 걱정스럽긴 해요, 지금. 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소, 이거 부스터 소리가 약간 그거네요. 핑크 코튼이랑 비슷하네요.
네, 이렇게 달려주면은, 아, 밀렸네요, 제가. 들어가지고 일단, 일단 나쁘지 않게 달리고 있어요, 지금. 처음 타보는 거 치고는, 그죠? 순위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우리 팀. 이, 삼, 사 등이면은 이길 가능성이 높아요. 아, 여기 실수하다니. 아, 까비. 일단은, 아, 여기서 박아버리네. 일단 완주까지만 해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완주를 했고요. 어, 근데 보니까 제가 저번에 나이트 이글을 한번 타봤거든요. 근데 나이트 이글도 약간 핑코랑 소리가 비슷하더라고요. 어, 이번 시즌 패스 차량들이 거의 핑크 코튼이랑 맞먹는 수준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소, 부스터 소리도 비슷하고. 자, 일단 우선적으로는 달려봤고, 핑크 스쿠터, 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 현재 나쁘지 않고, 마지막으로 나이트 이글 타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아, 기타 랜덤이 나왔고요. 아, 지그재그. 아, 나 이 맵 진짜 못하는데. 아, 제가 이 맵을 진짜 못해요, 진짜로. 아마 많이 부딪힐 예정입니다. 그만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레전드 차량 나이트 이글 Let's get it. 이 부, 이거 봐요. 부스트 소리가 약간 핑크랑 비슷해요. 그 핑크 스쿠터랑 요게 부스트 소리가 그 옛날에 그 핑크 코튼 있죠? 그 카트 소리랑 비슷, 비슷하더라고요. 약간 나이트 이글은 차체가 가벼워요. 일단 핑크 코튼처럼 핑크 코튼처럼 약간 카트가 가볍고 약간 부드러워요. 이게 드리프트 하는 게 확실히 부드럽더라고요. 아이고, 실수했고요.
이번에도 우리 팀 순위가 좀 나, 좀 안 좋, 안 좋네요. 지금 현재 삼 등이 일 등만 찍어주면은 충분히 이, 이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이거 키십. 아, 이번 판 제가 잘 못 달리고 있네요. 좋아, 드리프트 잘 됐고. 확실히 이게 드리프트감이 확실히 나쁘지 않아요. 소과금 유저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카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성능이 핑크랑, 핑크보다 좀 높, 높아, 높아서 진짜 쓰긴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부드럽고, 일단은 확실히 진짜 부드러워요. 핑코처럼. 근데 약간 핑크보다는 조금 성능이 조금 높은 그런 카트고요. 일단은 그 주행 영상이나 이런 거는 다른 유튜버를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일단 완전 해줍시다. 나이스 일 등 먹었고, 일단은 나이스. 이렇게 이겨줬네요, 막판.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이번 시즌 패스 차량들이 너무 좋아요. 카트가 전체적으로 제 마음에 너, 너무 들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자, 이렇게 시즌 패스 차량 총 세 가지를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일단은 제 생각에는 이번 시즌 패스 꼭 사세요. 진짜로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요 제가 지금 끼, 끼고 있는 이 나이트 이글 있잖아요. 어, 이거 진짜 부드럽습니다. 진짜 추천할 만한 그런 카트이고, 아마 소과금 분들에게는 정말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번 시즌 패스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유바.